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계셨습니까? 예, 오늘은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양력으로 사월달 갑진달 운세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풀이할 띠는 돼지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돼지띠는 어, 사월달을 만나면 돼지가 어, 하고 토끼띠하고 양띠는 나무가 많이 모여져 있는 때입니다. 근데 돼지띠는 유일하게도 그 지장간에 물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용이 들어오게 되면 돼지띠는 멀리 아, 멀리 어, 이사라든지 또는 어, 출장이라든지 어, 이렇게 가시게 되는 달이 됩니다. 그래서 어, 양력으로 사월달에는 돼지띠가 역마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왔다 갔다 하시게 되고 어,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원래는 돼지띠가 해결이 나는 달이 되겠습니다. 또 해결이 나는 해운이 됩니다. 그래서 돼지띠는 원래 운세가 좋습니다. 그래서 건강만 유의하시고 그 다음에 재물은 많이 들어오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 양력으로 사월달에는 돼지띠가 분주하게 아, 다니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달이 용이 들어온 달입니다. 용은 모든 것을 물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물체를 둥둥둥둥 뜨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의 부력 역할을 하게 됩니다. 부력 역할. 그러니까 육지가 있는 거하고 물 위에 있는 거하고는 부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용이 들어오면서 모든 사물을 에, 움직이게 만들고 들뜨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력으로 인하여 많은 어, 십이지 동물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대이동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돼지띠는 어, 용달이면 어, 물이 많지만은 용에는 지장간에 흙이 들어있기 때문에 에, 그 흐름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건강은 유의하시고 그 다음에 어, 아마 역마성이기 때문에 멀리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렇게 하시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죠. 그래서 어, 전반적인 해운은 돼지띠에서는 승리를 줄 것이다 하고 좋은 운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 토끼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토끼띠가 삼월달을 만나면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서서히 기지개를 펴고 이제 시작을 해보자. 이제 나의 나래를 펴보자. 아, 자는 좀 더 이제 확장, 좀 넓히자. 아, 조금 분주하게 뭔가 좀 만들자. 아, 그러니까 먼지도 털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돼지, 이 토끼띠는 뭔가 조금 확장을 하면서 조금 움직이는 달이다. 아, 그래서 정월달보다는 조금 낫고, 아, 이월달보다는 삼월달이 낫고, 삼월달보다는 사월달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토끼띠가 이제 먹이가 서서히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달이고, 어, 또 풀이 많아지니까 아, 지천에 먹을 것이 깔리게 됩니다. 그래서 재물은 아, 돼지띠나 토끼띠나 양띠가 재물은 많이 들어오는 달이 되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지만 워낙 어, 소모가 많았기 때문에 아마 전부 다 나가는 돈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음. 그 다음에 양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양띠가 작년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어, 양력으로 사월달이 되면 양띠가 문서 소식이 옵니다. 계약 또는 문서에 대한 응분의 보상, 네, 그런 것이 예, 지금 들어오는 달입니다. 그래서 양띠도 어, 역마성이 있습니다. 원래는. 그래서 양띠는 이 범띠 해운에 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서 어, 결정이 이루어진다. 높은 곳에서 발탁이 이루어진다. 아, 좋은 소식이 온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고, 역시 마찬가지로 어, 집에 들어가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분주한 달이 될 것이면서 역시 이동도 변동도 보이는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재물도 어, 수창게 들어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어, 띠를 가지고 설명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참조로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어, 부분이 있으시면 어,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는 여래화TV 이성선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